돈이 들어와. 조상이 돕는다고 그러잖아. 아, 승진도 한다? 내 능력을 인정받아. 특히 직장 생활에 있으신 분 찾는 사람이 많아. 오, 너무 좋아. 이 돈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 똥파리들이 많이 껴. 이게 사기꾼들이 돈이 있으니까 달라붙는 거야. 돈이 없었을 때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것들이. 이럴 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잘 구분하셔야 돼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네, 전주의 별상아씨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찍을 컨텐츠는요, 선생님, 어, 사월달 띠별운세인데 그 중에서도 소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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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소띠. 우직한 소띠.
음, 소띠 어떤지 한번 자세하게 풀어주세요.
음. 구독 꼭, 좋아요 꼭. 좋아요. <laughs> 소띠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 좋은 거 반 얘기하자면 소띠들 부지런해. 근데 소는 우리가 꿈에서도 보면 조상이잖아요. 이 돈이 들어와. 조상이 돕는다고 그러잖아. 아, 승진도 한다? 내 능력을 인정받아. 특히 직장 생활에 있으신 분 찾는 사람이 많아. 오, 너무 좋아. 근데 나쁜 거는 이 돈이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 똥파리들이 많이 껴. 이게 사기꾼들이 돈이 있으니까 달라붙는 거야. 돈이 없었을 때는 쳐다보지도 않았던 것들이. 이럴 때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잘 구분하셔야 돼요. 그래야 돈 안 잃어요. 소띠분들, 아, 진짜 고생 많이 하고 사시잖아. 특히 소, 소띠 일복 제일 많아. 아주 그냥 힘들어 죽겠어. 그 힘든 일 오만 때만 가지 일 다 하면서. 근데 이 소띠들이 또 이게 있어. 너무 순박하다고, 순박하다고 해야 되나? 순진하다고 해야 되나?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신데 거의 보면 귀가 팔랑귀들이 많아. 팔십오 년생 소띠분들 귀인이 들어와요. 이분들 진짜 금전적으로 좋다. 좀 작년 재작년 아, 진짜 삼재도 삼재, 삼재도 아닌데도 정말 힘들었어요. 이분들도 모든 띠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금전적으로 힘들었던 게 해결이 돼요. 그리고 일적으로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져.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이거는 돈 쪽으로 연관이 되는 거거든. 근데 이 돈 쪽으로 연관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 사기꾼들을 잘 찾아봐야 돼요. 너 여기다 투자해봐. 웃기고 있네. 귀뚱으로도 듣지 마. 정말 안 돼요. 왜냐면 내가 벌 수 있는 이 돈이 천우신조라고 하늘문이 열렸다고. 하늘에서도 나를 돕는데, 그건 즉 뭐냐, 내 조상에서도 나를 돕는다고. 근데 더불어 하늘, 하늘에서까지도 나를 돕는데. 근데 이 돈을 홀랑 인간들 그 말에 팔랑팔랑팔랑 해갖고 그 뱀 같은 혀에 놀아나지 말고 있는 자리에서 뚜벅뚜벅 느리더라도 그냥 이 돈 지키면서 가세요. 그 중에서도 이월, 유월, 팔월, 일월, 시월생들 좋다. 근데 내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돈 들어오니까 똥파리 낀다고 그랬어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칠십삼 년생 소띠분들 오십삼 세 되셨죠? 마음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가? 아니면은 힘든 일을 조금 많이 해서 그런가? 어렸을 때부터? 왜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와요. 응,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와. 스트레스 좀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기도 이렇게 좀 편두통이 오네. 그리고 이 소띠들은 이 간 쪽도 조심해야 돼요. 이 간, 이 소화기관 아시겠죠? 이쪽 정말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검진 꼭 하시고 영양제 좀 챙겨 드세요. 영양제 좀. 특히 일월생, 구월생, 팔월, 오월생들 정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육십일 년생 소띠분들 육십오 세 되셨죠? 이분들은 참 정말 소띠 중에서 일복 정말 어마무시한 분들이지. 근데 그만큼 재산도 축적해놨다? 자식들도 다 키웠잖아. 자식 걱정 그만하시고, 어, 이제 나를 위해서 좀 살아요. 열심히 여지껏 그냥 우직하게 오셨잖아. 운전도 하시고 노가다도 하시고 가게도 하시고 하다못해 사업도 하셨을 테고 이제는 기반을 다 잡으셨단 말이에요. 이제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사십시다. 그동안 열심히 살았던 보람이 있나 봐. 우리 점치인의 호랑이 선생님 계세요. 호랑이 보살님. 거기 한번 봐봐. 로또 번호가 나와. 지금 이게 사월달이잖아요. 사월달에 육십오 세 되신 육십일 년생 소띠분들 로또 좀 한번 사보세요. 혹시 알아? 진짜 소가 꿈에 나와가지고 내 조상이 조-, 도와서 육십오 세 말년운에 성주운까지 들었어. 엄마 아픈 거는 둘째 문제 치고 로또가 돼봐. 얼마나 좋겠어. 아우 세상에 어깨 좀 출 것 같아. 덩실덩실. 꼭 전화주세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